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경기도 화성시 매향리를 아시나요? 매향리는 이름 그대로 매화향이 가득하다는 아름다운 바닷가 마을이었습니다. 그러나 마을 앞 바다의 농섬이 미국 공군의 사격과 폭격 훈련장으로 이용되었다가 이천오 년 폐쇄 조치가 이루어진 곳입니다. 함께 보실까요?
동섬 주위와 갯벌에서 수거한 폭탄 가운데 삼만여 발이 매향리 평화마을에 전시되고 있습니다. 평화마을은 대책추진위원회 사무실로 사용했던 건물에 조성되어 있습니다. 매향리 주민 피해 상징인 폭탄을 전시하고 평화를 상징하는 조형물을 전시하고 있습니다.
아니요, 이거는 이제 안 깨지. 저기 이상 밤낮 없이 이게 그 마을 상공을 이 전폭기가 이제 선회하면서 주택 지붕에서 이제 기총사격을 하고 로켓포를 발사하고 또 이제 그저 마을 앞에 있는 농섬에는 어, 이와 같은 그 중형폭탄을 이제 투하하고 하는 이런 훈련을 오십사 년 동안 이렇게 이제 이어져 왔었어요. 그래서 이제 그 주민들의 피해나 고통이 마-, 어, 매우 컸었고요. 그 소음 스트레스 때문에 주민들이 예, 그 자살을 하거나 이게 끔찍한 폭력 사태가 이제 자주 일어나고 했었는데, 여기 이제 이렇게 저 산 밑으로 해서 저기 집이 있지 않습니까? 저 바닥 끝에요.
네네.
거기까지 또 이쪽으로도 저, 저렇게 어, 저쪽 산 있는 데까지 여기가 이제 그 육상사격장이에요.
음, 음,
그러면 이제 저기 저 앞에 이제 발판에다가 어, 저런 그 표적지를 어, 저 뭐냐 컨테이너 박스 자동차 이런 걸 갖다 놓고 여기서 이제 그 쏩니다. 이제 그, 어, 기총사격을 이 저기 아, 주택 지붕에서 이제 기총사격이나 이제 로켓을 포를 이제 발사해. 그러면 거기까지 날아가죠. 어, 그리고 또 저 앞에 보이는 섬이 있지 않습니까?
음,
예, 여기에는 이제 이런 걸 이제 투하하는 것이었죠.
음.
그렇습니다. 이제
돌려받은 매향리 미 공군 사격장 캠프 쿠니 출입금지 표지가 선명한 문을 열고 들어가는 전만규 대책위원장과 함께 걸어가는 대부도 생태마을 체험단 발길이 무겁기만 합니다. 캠프 이곳저곳을 돌아봤습니다. 유희장, 바, 숙소, 사격장 상황을 알아볼 수 있는 관측소를 돌아보면서 체험단은 당시 사격장 상황과 소음에 시달렸던 매향리 주민들의 고통스러운 삶을 체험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졌습니다. 화성시는 미군이 사용했던 매향리 쿠니 사격장을 이천십칠 년부터 매향리 평화박물관과 평화생태공원으로 조성할 계획입니다. 십 년 전 사격장이 폐쇄되어 오늘에 이르렀지만 아직도 해결해야 할 일들이 많다고 전만규 대책위원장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실버넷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